비 오는 어느 날 아침, 오늘의 주인공 경영지원부의 유명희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남들과는 다른 오프닝. 밀착 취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많이 걱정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회사에 도착한 명희씨.
카메라에 습기가 차가지고 오늘 같은 날은 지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나요?
어, 비는 은근 없는 것 같아요. 은근 지각자들 없고 눈 올 때. 네, 눈 올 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통 출근하시자마자 탕비실로 오시나요?
네, 그쵸.
하루에 커피 몇 잔 정도 드세요?
어, 저 커피 못 마셔서 그 티백 그냥 차.
아, 진짜?
근무 시작을 알리는 종이 울리고 있다.
아, 혹시 땡 치자마자 여기로 오시네요.
네, 그쵸. 지각자들을 <laughs> 하기 위해서
지금 어떤 거 하고 계신 거예요?
저희 출근 도장 찍는 거 확인하려고 여기 왔습니다.
아, 그럼 모든 직원의 출퇴근 관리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쵸.
차가 많이 막히기도 했는데 지각자가 과연 없을까요?
네. 지 않을까요? 지금까지는 없어요. 감사합니다.
아직 체크가 되지 않은 인원은 직접 찾아가 사유를 파악하는 명희씨.
도장 안 찍으셨대요?
저였어요. 아, 아니요. 안 오셨어요.
안 오셨어?
네네. 조금 늦으신다고 연락이 와- 오긴 했대요.
아, 아, 전 직원의 연차랑 막 근태랑 이런 걸 관리를 하시잖아요.
네.
그럼 전 직원의 이름과 전 직원의 이름은 기본으로 다 외우고 계시겠네요.
어, 어, 외워놔야지 제가 이제 업무할 때는 괜찮으니까 외워놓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외웠어요. <laughs> 얼굴이랑 매치해서.
다이어리에 뭘 열심히 적고 계시는데 혹시 뭐 적, 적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퇴근 도장 안 찍은 사람들이요.
당일 출퇴근 체크가 끝나면 명희씨의 하루 중 첫 번째 일과가 마무리된다.
이십팔 일, 이십구 일 연속으로 소대리님 안 찍었음. <laughs> 이십팔, 이십구 일 날 퇴근 도장을 안 찍으셨던데, 네, 혹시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나요? 어.
카메라를 들자 급하게 자리를 옮기시는 대표님.
어, 나 오늘 명희 씨랑 얘기 안 했구나.
진짜로 얘기는 안 해버리는 대표님.
방금 대표님이 뭐 말씀하신 거예요?
네.
미도씨? 나이씨? 뭐 이렇게 하시던데.
아, 저희 그 거래처고요. 수금 관련해가지고 말씀 주신 거예요.
거래처들의 수금도 다 관리하고 계신 거예요?
어, 제가 몇 군데는 관리를 하고 있고 출고서에 작성 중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못 입력을 하면 또 출고팀에서 잘못 챙기게 되고 그러면 이제 대리점 사장님이나 잘못 받으시게 되시니까 그것 때문에 확인 중이에요.
오전에는 그럼 보통 출고서 준비를 하나요?
네, 출고 업무 대부분이에요.
달력에는 체크된 거예요?
빼곡하게 정리된 달력이 명희씨의 꼼꼼함을 보여주는 것 같다.
어, 저 이거는 오이엠 건 나가는 거를 제가 출고서를 뽑고 계산서도 발행을 해야 돼서 제가 까먹지 않게 날짜별로 적어놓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여기 두 군데 있습니다. <laughs> 그 희서 씨가 저, 전에 나왔더라고요. 희서 씨가 하는 업무 중에서 하나이긴 해요. 오후에 시작한다고 하신 업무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저희 이전에 유튜브 영상에서 지금 엄청 조회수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 아세요?
네. 네. 아, 전에 찍었던 거요?
네.
네, 네.
우리 구독자님들이 궁금하실 만한 댓글을 달아주신 그런 질문들을 몇 개 준비해봤는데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경리직으로 일하려면 관련 전공이어야 하나요? 필요한 자격증은 뭐가 있을까요?
관련 전공이 아니어도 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어, 있으면 좋죠. 그 사무 업무에 관련된 뭐 엑셀이나 뭐 한글, 파워포인트 이런 거 있으면 좋고, 회계 자격증도 있으면 좋고, 컴퓨, 컴퓨터 활용 능력 이런 것도 있으면 좋아요.
명희씨 회계 전공이세요?
회계 전공은 아닌데, 저는 비서과에서 그 따로 회계도 배웠어요.
저도 내일 중소기업 경리팀으로 첫 출근을 해요.
네.
너무 떨려요. 혹시 첫 출근 팁이나 준비물 이런 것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첫 출근, 그쵸. 생각나죠. 그때 엄청 떨려서 일찍 나와가지고 늦지 않으려고 더 일찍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런 것 말고, 그리고 볼펜이나 수첩 이런 거 챙기는 것도 좋고, 네. 그거 외에는 저는 따로 챙긴 건 없는 것 같아요.
업체들 보면 경리 부서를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음, 점점점 이라고 하시는데 우리 업체들은 좀 어떠세요?
음, 네. 무시하는 거는 저는 한 번도 느껴본 적은 없어요.
왜 경리부서들은 전화 목소리가 예쁜 걸까? 키키.
<laughs>
왜 그런 걸까요?
어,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대표님께 직접 물어보자.
질문에 전화 목소리가 예쁜 걸까?
어.
라는 댓글이 달렸어요.
왜 그러냐면 얼굴도 이쁘고 마음도 이쁘니까 목소리도 이쁘지.
설마 목소리로 뽑는 건 아니죠? 어...
맞지? 인정하지?
오.
아, 그러면 제가 제 자리에다 놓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얼굴도 예쁘고 마음도 예뻐서 역시 목소리도 예쁘시네요.
칭찬이 수줍은 명희씨.
업무 강도는 좀 어떠세요?
업무 강도요? 그냥 무난? 중? 그 정도예요. 그렇게 어렵진 않고 그냥 바쁠 때는 바쁘고 한가할 때는 한가하고 그렇게 해서 중으로 이제
근데 이분은 왜 힘들다고 하셨을까요?
아마 업무를 나눠서 안 하고 혼자 다 맡으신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어.
그쵸.
꿀팁 같은 거 있나요? 문서 정리?
문서 정리요? 어, 저는 하나 있다면 그 이 순서대로가 있어요. 이렇게 해놓은 게 제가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해야 되는 업무 같은 경우에는 맨 앞칸에 놔두고 아침 업무, 뭐 점심 업무, 저 오후 업무 이렇게 해가지고 순서대로 해놓는 편이에요.
하루 타임라인에 맞춰 업무 폴더를 정렬해 놓는 명희씨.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아, 맛있게 먹었어요.
보통 점심시간에는 휴게실에서 쉬시는 거예요?
맞아요. 여기가 정말 제 최애 장소예요.
일할 때는 열심히, 쉴 때는 확실히 쉬는 명희씨.
꿀잠 주무시던데 <laughs> 잘 쉬셨어요?
네, 너무 부족해요.
오후 업무 준비를 하는 명희씨.
노래 틀어요.
뮤직 디제잉 해주시는 거예요?
그냥 껐다 켰다 하는 그런 거는 담당은 제가 합니다.
오후에는 주로 어떤 업무 하시는 거예요?
어, 오늘은 또 저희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감일이어가지고 지금 마감 업무를 할 예정입니다.
다시 업무에 집중하는 명희씨.
어, 방금 계좌번호 외워서 쓰신 것 같은데?
네.
저희 회사 계좌번호 거죠?
네, 맞아요. 저희도 이제 수금해서 돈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적어야 돼요. <laughs> 다 외워야 되고.
설마 우리 회사 사업자 번호는?
어, 그, 말해도 돼요? 그것도?
응.
삐 처리해 주시나요? 일일구팔
대박. 그러면 설마
삼 삼 공 공 팔. 네?
우리 회사 와이파이 번호는?
어, 그거 저희 그거예요. 저희 번호. 회사 번호.
아니, 도대체 모르는 게 뭐예요?
그 앞에, 앞에다 A.
모르는 게 뭐세요? 다 외우고 있네. 대표님 번호는? 회사 계좌번호는?
기업은행 일이사.
그렇게 정신없이 지나가는 시간.
주문 주신 거 있으시잖아요. 칠월달 이월 해가지고.
관리하고 있는 거래처는 몇 군데 정도 돼요?
제가 수급 마감하는 데 말씀이신 거죠?
네.
수급 마감하는 데는 거의 열 군데에서 스무 군데 정도 제가 이제 청구를 하는 편입니다.
지금은 뭐 하고 계세요?
저희 연차 이제 막 그 오늘까지 하시면 칠월 일일이 되잖아요. 그래서 연차 수당 드릴 분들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저 연차 한 개 주시면 안 돼요?
일단은 대표님께 허락을. <laughs>
대표님께 비밀로 하고 주시면 안 돼요?
네. 어, 절대 안 되죠. 저 잘려요. <laughs>
믿음직한 명희씨. 일처리는 확실하다.
달력하고 저쪽으로 바꿔.
명희 씨 키 몇이에요?
저요? 칠십이요.
와, 나는 진짜 의자 갖다 놓고 써야 되는데.
얼굴도 예쁘고 마음도 예쁘고 목소리도 예쁘고 키도 예쁜 명희씨.
이렇게 키가 커가지고.
연차 저희 쓰면은 여기다 적어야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바꿔주는 게 맞아요.
퇴근 전 사내 이곳저곳을 둘러보는 명희씨.
끌게요.
출퇴근 관리부터 출고, 연차, 정리정돈까지 사내 이곳저곳 명희씨의 손이 안 닿는 곳이 없다.
어, 이건 뭐예요?
저희 비품 관리하는 그런 파일이고요. 매달 말에 비품 관리하면서 이제 수량 체크하는 거예요.
어, 재고 맞나요?
안녕하세요. 네? 아, 재고는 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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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도 있고 <laughs> 안 맞는 것도 있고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명희씨의 하루가 끝이 났다.
네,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계속 제가 안 가만히 있어서 촬영이 분량이 나올까 좀 많이 걱정이에요.
아니에요. 너무
네. 아, 너무.
오늘 저는 너무 경영지원팀의 일상을 같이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같은 팀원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한다면?
네. 팀원들이요? 어, 부족한 저희지만 <laughs> 항상 좋게 봐주시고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명희 씨.
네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